And what word would you use, Mister Secretary?
How about dangerous? Seem unconcerned about what they leave behind.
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종아리와 정강이 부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무릎 부분들 같은 경우는 좀 무릎 뼈보다는 길게 나오는데 경골 조면이라는 부분 때문에 무릎은 좀 길게 그려지는 거고요. 실제 무릎뼈는 동그랗게 작게 나옵니다. 근데 이미지로, 즉 그림으로 그려졌을 때 무릎이 좀 길게 그려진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특히 옆에서 봤을 때나 뒤에서 봤을 때 가자미근과 비복근 형태는 어, 많은 연습을 통해서 완전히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옆부분이 끝나고 있고요. 완전히 뒷부분에서는 대퇴이두근과 반건양근의 끈이 들어오는 부분 잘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가자미근과 비복근의 덩어리, 그리고 비복근과 가자미근의 덩어리가 아킬레스건으로 하나의 끈으로 연결되는 부분들 확실하게 표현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전경골근에 대한 부분들은 근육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가 여기까지였고요. 자, 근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뼈가 들어가고 있고요. 경골과 비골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비골은 얇은 종아리뼈, 경골은 굵은 우리가 정강이 만져지는 부분이 되겠죠. 자, 장지신근이 들어오고 있고요. 장무지 신근이 엄지 쪽으로 가고 있고, 전경골근이 파란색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오렌지색으로는 예, 가자미근, 물고기 모양이란 뜻이죠. 아킬레스건까지 연결되고 있고, 그 위에 비복근이 빨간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복근 역시 아킬레스건으로 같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퇴 삼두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자, 장비골근과 그리고 장지신근, 그리고 하늘색으로는 예, 햄스트링 근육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장경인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퇴사두근이 핑크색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보라색으로는 봉공근과 그리고 예, 내전근 끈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종아리 부분, 정강이 부분의 근육입니다. 자, 채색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색 같은 경우 역시 기본색을 깔아놓고 어둠을 잡고 이제 하이라이트를 주면서 입체감을 만들어가는 경우인데, 자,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따로 특별한 설명은 필요 없지만, 항상 이제 명암을 주고 인체에 덩어리를 줄 때 자연스러우려면 스케치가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단계에서 어, 저 같은 경우 명암을 좀 표현하고 들어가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고요. 자, 스케치 상황에서, 아니, 채색 상황에서는 어, 근육이 어떤 식으로 외형에 영향을 미치는지, 즉 비복근과 가자미근, 아킬레스건이 어떤 식으로, 그리고 햄스트링 근육들이 뒤쪽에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양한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서 본 다리고요. 역시 비복근, 그리고 어, 뼈가 드러나는 정강이 부분이 약간 볼록한 이유는 전경골근이라는 근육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다리 같은 경우는 지금 둔근들이 완전히 펴진 상태죠. 자, 기본색을 깔아놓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찾아서 역시 입체감을 올려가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해부학에 관련된 채색이기 때문에 근육이 잘 드러나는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마저도 근육이 잘 드러난 모델을 보고 그리고 있는 거고요. 자, 앞쪽에서 봤을 때 특히 비복근이 어떤 식으로 덩어리가 나오는지, 명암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복근 같은 경우가 가장 큰 예, 종아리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음, 연습량을 통해서 안쪽은 좀 굴곡이 심하게 S자형으로, 바깥쪽은 시원스럽게 뽑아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양쪽이 똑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음, 종아리가, 정강이가 안쪽으로 휘어 있는 것 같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역시 옆에서 봤을 때 비복근 상당히 잘 보이고 있고, 보통 발레 하시는 분들이 예, toe라고 그러죠. 예, 엄지발가락을 완전히 세우는 동작을 했을 때 보이시는 것처럼 비복근과 가자미근이 잘 드러나게 되고, 실제로 몸 전체를 받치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하고 큰 근육들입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표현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많은 연습을 통해서 어, 정강이와 종아리 부분의 표현을 이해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좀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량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